안녕하세요, 룩업스타일입니다. 오랜만에 자라 매장에 갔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에스에스 제품들 중 스타일 있으면서 자라 브랜드인데 입으면 몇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브랜드로 보이는 그런 제품들 쏙쏙 골라서 소개시켜 드리고요. 제가 또 자라 제품 고급진 걸로 잘 고르는 거 아시죠? 제가 구매한 제품들도 보여드리면서 코디 연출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구매한 게 좀 많다 보니까 분량이 많아서 일, 이 편에 나눠서 보여드리고 이번에는 일부만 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자라 매장에 이번 시즌 데님 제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데님은 워싱에 따라 컬러감이 달라서 원하는 컬러를 선택하기가 좋은데 이 원피스는 다크한 인디고 컬러의 얇은 소재로 나온 원피스인데요. 제가 육십육 사이즈 정도 입는데 이 제품 라지 사이즈 입은 거고요. 원단은 데님이라 캐주얼스럽지만 핏과 실루엣이 허리선에 drape 처리했고 여성의 곡선 라인을 잘 잡아준 제품인데요. 컬러가 네이비 컬러에 가까워서 날씬해 보이고 소재도 면 구십구 퍼센트에 일 퍼센트의 엘라스틴이 들어가서 스판키가 있어서 편하고요. 원래 드레스는 편하게 많이 입잖아요. 이 제품도 여기 선까지 지퍼가 되어 있어 입고 벗기 편하고요. 길어도 옆트임이 되어서 걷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 이 제품이 좀 길게 나오긴 했지만 키가 작으신 분들은 옷 중에서도 가장 수선이 쉬운 게 기장 수선이거든요. 기장을 수선하셔서 이 옆트임을 좀 올려달라면 요 정도의 핏이 나올 거예요. 제가 공구했던 이 진주 necklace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이렇게 액세서리를 좀 해주면 훨씬 고급져 보여서 하객룩이라던가 모임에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데요. 저는 하이 브랜드를 좀 명품 브랜드도 많이 입곤 하지만 하이 브랜드에서 여성핏 잘 나오는 THE ROW 같은 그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고가의 원피스만큼 핏을 정말 잘 잡아주었고 칭찬해주고 싶은 데님 원피스인데요. 제가 여러 가지 코디샷도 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원피스는 핏과 소재 다 좋은데요. 비스코스와 면 소재로 비스코스 특유의 탄탄함이 있어서 흐늘거리지 않고 옥스포드 면 소재의 두께감으로 핏감이 좋고요. 붙지 않아서 체형이 드러나지 않는 게 장점이고요. 넥선은 홈페이지 모델처럼 어깨선이 드러나게도 입을 수 있지만 저처럼 덜 파이게 입을 수도 있는데요. 살짝 광택이 있으면서 wrinkle 텍스처가 들어가 있어서 입으면 스페셜해 보이는 제품입니다. 이 스커트도 저는 고민을 좀 했는데 소재가 면 구십칠 퍼센트에 엘라스틴 삼 퍼센트예요. 물론 엘라스틴이 들어가서 면 백 퍼센트보다는 구김이 덜하겠지만 가벼운 포플린 면이 아닌 좀 무게감이 있는 제품이고 도톰해서 풀 스커트의 라인을 살려주긴 하더라고요. 양쪽에 포켓 있고 화이트라서 깨끗하게 여러 컬러의 상의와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 제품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자켓은 소재의 텍스처와 컬러감이 정말 예쁜데요. 트위드 짜임이 입체감 있게 나온 제품인데 부해 보이지 않고 저에게는 좀 짧아서 저는 구매를 안 했는데 이런 트위드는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 대비 퀄리티도 괜찮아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일단 제 눈에 딱 들어온 트위드 재킷인데요. 면 소재의 화이트와 네이비 체크의 트위드 자켓인데 라인도 자연스럽게 잡혀있고 어깨선에 패드 있어서 입으면 핏은 댄디한데 홈페이지의 모델 룩처럼 화이트 진이나 네이비 진, 데님에 입으시면 면 소재에서 주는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편하게 세미 캐주얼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은 스트라이프 니트 폴로탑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매장에서 딱 보는 순간 미우미우 브랜드의 폴로 니트탑이 생각이 났는데 미우미우 브랜드에서는 매년 스트라이프 폴로 스웨터가 나오거든요. 이십오 년도 에스에스 제품으로도 홈페이지 보시면 이백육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 이 제품은 니트 조직이고 소재가 폴리에스터 육십이 퍼센트에 비스코스 삼십팔 퍼센트여서 여름 소재이고요. 이렇게 디테일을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 제가 작년에 이 제품 소개시켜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저는 컬러감도 좋고 해서 스커트나 바지, 반바지에도 코디가 쉬워서 정말 잘 입었는데 이 제품도 그럴 것 같고요. 텐션감이 좋아서 몸에 붙어도 불편하지 않고 저는 보통 육십육 사이즈를 입는데 이런 화장이 좀 길어서 이 제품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고요. 라지 사이즈를 한번 입어봤는데 이런 겨드랑이 같은 데가 좀 느슨해서 이렇게 딱 붙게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를 해서 입었습니다. 바스트가 좀 크시면 한 사이즈 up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같이 코디한 스커트는 벨트 knitted 미디 스커트인데요. 혼용률이 면 팔십구 퍼센트, 폴리에스터 십일 퍼센트라서 면 백 퍼센트보다는 구김이 훨씬 덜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플리츠 스커트는 앉으면 이게 뒤에 구김도 심하고 플리츠 간격도 없어지고 해서 안 입는데, 이 스커트는 보시면 앞에만 이런 식으로 주름이 돼 있고 뒤에는 주름이 없기 때문에 구김도 덜할 것 같고, 이 정도의 원단 분량이면 무게감이 있을 텐데 풀 스커트의 라인을 살려주면서 컬러감도 베이지 컬러여서 컬러 코디하기가 쉽고요. 벨트도 같이 있는데 저는 탈부착돼서 벨트를 떼었습니다. 이런 풀 스커트는 상의 코디에 따라서 또 캐주얼하면서도 포멀하게 입으실 수 있어서 이 제품 추천드리고요. 이 가방도 자라 제품인데 나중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면 패브릭 소재의 레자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여름에는 좀 옷을 가볍게 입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어도 뭐 밥 먹으러 갈 때나 엄마들 뭐 브런치하러 갈 때도 이런 식으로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요 코디 보여드리고요. 다른 코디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 bomber 자켓은 drape의 끝판왕이라고 할 정도로 입었을 때 실루엣이 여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인데요. 바지보다는 스커트나 원피스에 입어주는 게 고급스러움이 up되는데 살짝 뒤로 제쳐서 입어주면 더 멋스럽고, 특히 스커트에 사분의 삼 정도 지퍼를 채우고 브라우스처럼 입으셔도 스타일리시한데, 소재가 보들보들한 라이오셀 원단으로 찰랑거리는 소재이고 스타일이 호불호가 있겠지만 일반적인 bomber보다 여성스럽게 스타일 있게 입고 싶다 하시면 자켓보다는 drape 있는 bomber 자켓 추천드립니다.
삼월이라 해도 이번 주는 또 낮 기온이 십칠 도까지 올라갔는데 다음 주는 낮 기온 오 도, 육 도까지 또 떨어지더라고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